자, 직각삼각형 ABC에 대하여 했으니까 그림 한번 그려보자고요. 각 B가 90도요. 네, 여기가 A로 두고 B로 C로 둘게요. 왜냐하면 이게 2고 얘가 1이니까. 된다. 그 다음 AC 위에 P가 있고, 그 다음에 PB제곱 더하기 PA제곱이 최소가 될 때 넓이를 구하시오. A의 넓이를 구하라는 얘기. <clears throat> 이건 어떻게 하나? <clears throat> 풀이는 뭐 현재로서는 두 가지 정도가 떠올라지는데 그냥 세 가지나? 뭔가 P점의 좌표를 뭔가 표현을 좀 하는 게 낫잖아. 그래서 여기 원점 잡고 얘를 직선의 방정식 구해서 좌표로 표현하는 것도 하나. 아니면 그냥 중딩처럼 여기를 x라 두고 피타고라스 쓰는 형태로 간다. 모르겠다. 자, 일단 나는 얘를 원점 둔 후에 이 직선의 방정식 한번 구하고 싶어요. 직선의 방정식 x절편이 1, y절편이 2니까 얘는 y는 마이너스 2x 더하기 2잖아. 그래서 이 점의 좌표를 원점으로 두면 x, 마이너스 2x 더하기 2고요. 여기서 x 범위는 0에서 1 사이, 등호는 빠져. 변 AB 위에 있으니까 그냥 빠질 필요는 없네. 등호는 넣죠. 그럴 때 이제 PB제곱, PC제곱. 자, PB제곱은 이 점의 좌표가 0,2니까 PB제곱은 X제곱 더하기 여기서 빼니까요. 마이너스 2x의 제곱. PC제곱은, 아, 이게 PC제곱이었다. 쏘리. PB제곱은 X제곱 더하기 마이너스 2x 더하기 2의 제곱. 계산하면 이게 5x제곱이고, 쏘리. 뒤에 한 개 더 있었잖아. 6x제곱이고, 얘는 4로 묶어내면 x 빼기 1의 제곱. 자, 계산합니다. 그러면 10x제곱 더하기 <clears throat> 마이너스 2니까 마이너스 8x 더하기 4. 얘 x 범위가 0 이상 1 이하일 때 최소값 구하라 하니까 <clears throat> 축일 때가 최소잖아. 축이 뭐죠? 마이너스 2 a분의 b니까 얼마?
약분하면 5분의 2인가? 맞죠? 20분의 8, 5분의 2. 자, 5분의 2는 이 범위에 있잖아. 그럼 x가 5분의 2일 때 최소다. 그럴 때 PBC의 넓이를 구하라니까 이거의 길이가 5분의 2니까 답은 2분의 1 밑변이 2고요. 높이가 5분의 2잖아. 그래서 답이 5분의 2인가? 이게 답이 됩니다. 이렇게 푸는 게 하나의 풀이. 좌표 도입해서 푸는 게 제일 깔끔할 것 같기는 하고, 그 다음에 풀이는 그냥 PA제곱 더하기 PB제곱이 나오니까 나는 이제 뭐가 생각났냐? PA제곱 더하기, PB제곱 더하기 PC제곱이 나오니까 파푸스 중선 정리가 아닐까 이런 생각도 들었어요. 그래서 PB제곱 더하기 PC제곱은 두 배, 이게 중점이 어디야? 중점을 M이라 하면 M 얼마? MP제곱 더하기 MB제곱이잖아. 그러니까 두 배의 MP제곱 더하기 MB는 뭐냐면 1이야, 1. 이거니까 결과적으로 뭐야? MP가 제일 작으면 되잖아. MP가 제일 작으면 되니까 잘 보시면은 요렇게 되는 직선 위에 있어요. 여기가 2고 여기가 1이고 M은 중점이니까 1이고 그럴 때 요 길이가 언제 제일 작냐면 수직일 때 제일 작잖아. 그럴 때 요 MP의 요 길이를 구하는 게 필요하니까 우리는 어떻게 하나? 요 각에 대해서 요 길이가 나오려면은 어떻게 돼요? 요 5분의 요게 뭐야? 사인이잖아. 요걸 세타라면 사인 세타는 닮은 비를 쓰는 거예요, 여러분. 닮은 비 쓰면 1분의 얼마? MP는 전체에서 사인은 요거에서는 요거분의 요거잖아. 그래서 루트 5분의 1이잖아. 따라서 MP는 루트 5분의 1일 때가 최소가 되고요. 여기가 루트 5분의 1이지. 근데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여기 1이고 넓이를 구해야 되니까 요 길이는 피타고라스 정리로 쓰면 1 빼기 5분의 1, 5분의 4, 루트 5분의 2. 따라서 넓이는 넓이의 맞지?
PBC의 넓이니까 결과적으로 요 넓이를 구하라는 거잖아. 근데 여기 길이가 같으니까 요 넓이의 몇 배? 두 배 하면 되잖아. 요 넓이가 루트 5분의 2, 루트 5분의 1 곱하면 5분의 2의 반, 5분의 1이잖아. 그럼 전체 넓이는 5분의 2 이렇게 나올 수 있다. 순수히 이렇게 푸는 거는 파푸스 중선 정리로 한번 풀어봤고, 근데 여기서 요구한 것은 좌표를 도입하든 뭐든 해서 2차 함수의 최대 최소 문제로 풀어라라고 문제를 낸 거예요. 그런데 거리의 제곱의 합 나오면 거의 뭐 파푸스 중선 정리가 떠올라지고 그게 한번 맞춰서 푸는 연습도 하면 좋을 거예요.